아쉬우시죠?
네.
저희가 자기소개 될까요?
네.
자기소개하고 그러면은 마지막 곡하고 저희 오늘 공연 끝내겠습니다. 방금 TT를 준 홍대 트와이스부터 소개하죠.
안녕하세요. 네, 저는 디오비에서 작곡이랑 랩을 하고 있는 손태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원래 춤을 추는 사람은 아닌데 여러분들 즐거우시라고 네, 열심히 췄는데 괜찮았나요? 아, 네, 너무 이렇게 <laughs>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집 가면 울어요, 항상. <laughs> 현타 와가지고. 다음 이어서 저희 팀의 복근이 예쁜 남자 우리 화니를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화니가 샤워하고 오면 웃통을 벗고 나오거든요. 아, 근데 남자가 봐도 너무 멋있는 거야, 몸이. 그래서 항상 다이어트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여달라는 건가요? 아, 조용히 하세요. 거기 세 분. 아, 네 분인가? 네. 네. 아직 공연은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네. 다음 공연 바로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뭐야. 네, 아니에요. 네. 아무튼, 지금 저희들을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자기소개 할게요. 저는 팀에서 퍼포먼스와 음악을 하고 있는 이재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좀 이따가 저희가 또 공연을 할 거예요. 바로 진행을 할 건데, 그때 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친구, 빨개요.
아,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한 4,000명 정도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상당히 떨리네요. 제 이름은 강봉근이고요. 저희 팀 이름 DOB예요. 여기 DOB 적혀 있으니까 많이 많이 팔로잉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앞에 팁 박스가 있는데 공연 끝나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팁 박스에다가 팁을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 곡 보여드리고 생각 좀 해볼게요. 네.